도착하자 먹는 <laughs> 감자옹심이. 짠! 저희는 이 A세트를 먹겠습니다. 감자전. 이거는 장칼 옹심이, 얘는 옹심이 칼국수. 짠! 포스트카드 오피스에 왔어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짠! 엥? 안녕! 돌체테리아를 왔다가 카페를 찾아가지고 여기에 들어가 보려고요. 품이라고 서비스 주셨어요. 저번에 왔는데 너무 좋아서 또 왔습니다. 르봉마젤.
아, 하품하다 벌 씹었다.
메종고니 소품샵에 왔습니다. 큰일 났네. 귀여워.
13층입니다.
야, 대박! 어떡해, 알아? 우와!
대박!
우와! 예뻐. 올 줄 알았는데. 뭐야?
우와, 나 왜 이렇게 까매? 집에 가야 되겠다.
언제 와, 물?
안 올 것 같은데?
한 발짝 앞으로 가. 올 것 같아. 아, 차가워. 아, 시원해.
안 온다.
이거 온다. 짧은 물놀이를 마치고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저녁은 회! 첫째 날 끝! 안녕. 2일차입니다. 오늘은 비가 온대요. 어떤 거 할래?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뭐야, 근데 이게 첫 번째 찍은 거야?
어? 사람이 있네. 정감, 점심 먹으러 왔어요. 얘는 명란 비빔밥, 얘는 불고기 크림 파스타. 잘 먹겠습니다.
솔티캐빈.
찰박찰박 물이.
뭐야? 이게 뭐야?
어머. 진짜 예쁘네.
비가 그쳤습니다. 휴휴암이라는 절에 왔어요. 이렇게 바다를 걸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참새? 귀엽죠? 조금 이른 저녁을 먹으러 인도네시아 식당을 왔어요. 와룽빠뜨릭.
이게 뭐야, 이 살.
계좌이체에서 비누를 고를 수 있대요. 저 뭐야? 밥 먹고 숙소로 가는 중입니다. <laughs> 두 번째 숙소도 바다뷰. 짠! 예쁘죠? 오핑하우스라는 카페에 가보겠습니다. 슝! 이거는 얼그레이 롤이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습니다. 카페에 있다가 노을이 너무 예뻐가지고 노을을 보러 나왔습니다. 가까이 가볼게요. 너무 예쁘죠?
비가 와서 가고 있어요. 안녕, 노을. 오늘의 야식은 닭발. 나 나와. 나 보여. 지금 몇 시죠?
2시 반?
아니, 아까 3시였는데?
3시 반.
지금은 3시 반이지만 우리는 이렇게 술을 먹고 있습니다. 안녕. 셋째 날.
야, 빨대 반대야.
아니, 어제 오늘 비 온다 그래가지고 술을 진짜 마셨거든요?
나 대답하고 있었잖아.
근데 <laughs>
좀 자야겠어요. 저 지금 도깨비야시장에 와서 베드에 누워있습니다.
컨디션을 회복하고 다시 브이로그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